안녕하세요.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.
정말 또 오랜만에 이렇게 야외에서 촬영하게 됐습니다.
맞습니다. 이제 오늘 애석하게 저희가 내일 날짜에 제 신령님들 진적굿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안에서 아직도 분주하게 상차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쫓겨나서 <laughs> 여기 서낭당 앞에서 너무 간만에 오랜만에 촬영을 하네요.
맞아요.
옛날에 화수당에서 큐 앤 에이 하면서 찍고 천명박수 소개하면서 찍고 했다가 거의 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본론으로 돌아가서 삼재는 이때라도 꼭 때려 맞는다라는 선생님께서 오늘 주제를 선정을 해주셨는데,
손님분들도 삼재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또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는 하겠지만 또 아시는 분들이 간혹 그런 얘기를 하세요.
음.
언니야 이모야 이번에 삼재시네? 많이 힘들겠다 라 그러면 저 힘들어요? 어 나 이번에 복삼재라 그랬는데 어 나 이번에는 되게 어, 운 좋은 삼재라 그랬는데 삼재 들어오면서 운도 같이 들어온다 그랬는데 이런 식의 얘기들을 종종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
음. 음.
물론 우리가 뭐 복삼재도 있고 반대로 악삼재도 있고 삼재라 그래서 무조건 절대적으로 안 좋다, 무조건으로 뭐 절대적으로 운이 들어오니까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힘들어요.
음. 음.
사실 우리가 삼재가 정확하게 삼 년 동안 아홉 가지의 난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
음.
재난이 들어오는 거야.
그렇죠.
근데 이제 재난이 들어오다 보니까 별의별 삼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
음.
근데 이 삼재라는 게 절대적으로 딱 이것만 치는 게 아니야.
음.
왜냐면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사업하시는 분들은 돈에 관련돼서 사업에 관련돼서 삼재를 때려 맞잖아요.
음. 음.
근데 이제 갓 태어난 애기나 다섯 살 된 애기들도 삼재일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그런 애들한테 우리가 돈으로 치진 않잖아요.
그렇죠. 음, 음, 그렇죠.
그리고 정말 칠십 대, 팔십 대 어르신들도 삼재가 있을 텐데 그분들한테 그때 가서 돈으로 치진 않을 거란 말이야.
음.
내 환경이 어떤 환경이냐, 내가 머문 자리가 어떤 자리냐, 내가 어느 시기에 무슨 일을 하고 있냐, 이런 일에 따라서 삼재가 치이는 정도나 격이 달라져요.
음. 음.
근데 이런 걸 다 떠나서 우리가 이때는 꼭 정말 치일 수 있다라고 우리가 항상 주의를 얘기해요. 생일달.
생일달이요.
내 생일달에는 항상 전후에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요. 꼭 삼재로 뭔가를 팍 때려 맞는 게 아니어도 주위에 꼭 부산스러운 일들이 생긴다던가, 내가 정말 신경을 곤두세워서 스트레스 받는 일이 생긴다던가, 아니면 정작 내 문제는 아닌데 가족이라 혹은 타인, 지인에 관련된 어떤 문제가 또 불란스럽게 일어나서 내가 거기에 연루가 되거나 꼬여서 일어나는 일들이 반드시 생깁니다. 이거는 뭐 복삼재, 뭐 재수삼재, 악삼재 다 떠나서 항상 내 생일달 전후에는 항상 그 생일달에 코를 물고 악조건이 항상 생기더라고요.
음,
그래서 우리가 삼재쌍, 생일댐상이라는 걸 항상 옛날에 윤도령이 채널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었거든요.
음,
내 생일상, 내 생일댐을 피하고 싶으면 어, 우리 현관 입구에다가 문전에다가 생일상을 차려서 생일댐을 좀 하세요라고 얘기를 한 바가 있고요.
어,
삼재가 아니어도 항상 생일달만 되면 문제가 일어나시는 분들이 또 간혹 있어요.
음,
팔자가 얼마나 세면 삼재가 아닌데도 생일달만 되면 그렇게 생일댐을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맞아요.
그런 분들 포함해서 삼재 때 생일달 해당되시는 분들은 예전에 윤도령이 어, 생일달 땜을 하기 위해서 현관에다가 생일상을 차리기 위해 어, 방송을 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또 내년에 얼마 안 남았어요. 곧 우리 홍수막이랑 삼재풀이가 또 벌써 <laughs> 돌아올 건데 연달아서 또 큰 행사들을 앞두고 있어요.
맞아요.
근데 이번 연도에는 연초에 삼재풀이라든지 홍수막이를 행사를 해서 그런 걸 미리 액땜을 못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곧 이천이십육 년 음력 일월 달에 홍수막이와 삼재풀이 행사가 있을 예정이고, 또 그에 준한 유튜브 공지나 안내문도 저희가 다음 달부터 준비를 해서 내보낼 예정이에요.
음,
그래서 이번 연도에 미리 못 막은 분들, 제가 방송했던 시기 이전에 미리 내 삼재댐이라든지 생일댐을 먼저 치신 분들은 내년에 있을 홍수막이라든지 삼재풀이 행사를 또 미리미리 신청을 하셔서 그 땜을 막아가시는 경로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음,
그래서 여러분들 이 생일달만 되면 많은 것들이 정말 이고치고 빠지고, 내가 태어나고 기 빠진 날 피를 쏟으면서 태어난 이 출생 연도에 여러분들의 사주팔자가 점지됐잖아.
음,
그 사주팔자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한 살들을 갖고 태어났어요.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천살만살이라고 하잖아.
그죠.
이런 살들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태어났단 말이야.
음,
그런 것들이 여러분 생일 기 빠진 날에 꼭 그런 게 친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항상 이런 거 보면은 음력 생일에 쳐요, 양력 생일에 쳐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 차이의 갭이 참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일 전후, 생일달이 삼월이면 이, 삼, 사 이 삼 개월을 항상 조심을 하라고 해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 생일달에는 여러분들 기빠지게 태어난 날에 천살에 만살을 여러분들이 갖고 태어나면서 생일달에 액땜을 치는 경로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내 삼재를 떠나서 내 생일달만 되면 유독 치일 수 있는 분들, 아직은 경험하지 못했지만 주의를 해야 되는 분들은 내 생일달을 항상 주의해라. 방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